한바탕 북새통을 이루었던 어시장이 파하고, 밤새 파도와 씨름했을 어부들도 하루의 일과를 정리하고 있다. 광주리배들도 제 임무를 마치고 하나둘 뭍트로 돌아온다. 노 하나의 의지에 높은 파도를 잘도 넘나드는 광주리배는 베트남 어부들의 중요한 밥벌이 수단이다. 대나무를 이용해 만든다는 광주리배는 물 위에서도 날렵하지만 땅 위에서도 쉽게 이동이 가능했다. 나는 마을에 광주리배 만드는 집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수소문 끝에 찾아가 봤다. 대나무를 일일이 쪼개고 잘라서 하나하나 엮어 만드는 과정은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고 세밀한 작업이었다. 배 하나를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보통 일주일에서 길게는 보름 이상. 타이시 부자는 어느덧 40년째 배를 이어 광주리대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단다. 이 i a cái n 이 ư ờ i 이 à y là người của ông 이 h a t r u y ề 이 c o 저로. n 이 ư ờ i 이 à n g ư 수십 년 해온 일이지만, 원체 사람 손을 많이 타는 일이라 매사 조심조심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광주리 모양으로 만들어야 한다. 우선 미리 준비해 놓은 틀 위에 올려놓고 골고루 물을 뿌려준다. 대나무가 부드러워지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리고는 그 위에 올라가 힘껏 뛰어내린다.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물 위에 잘 뜨도록 세심하게 모양을 만들어 줘야 한다. 어느 정도 모양이 갖춰지면 이제 배로서 기능을 잘할수 있도록 마무리 작업을 해야 한다. 근데 배에 뭘 바르는 걸까? 아, 버의이 가만히 보면 광주리 배에는 치열한 삶의 경험에서 우러난 소중한 지혜들이 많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 지혜의 산물은 팍팍한 서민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기도 했다. cái thuyền thúng này là để sinh nhai với rồi gia đình một cái thuyền thúng này một gia đình có thể là sống qua ngày được rồi có thể là một họ đi tàu á thì họ chở bốn năm cái thúng như vậy ra biển ấy, rồi bỏ bỏ về biển ấy rồi họ, câu câu vô thì ví dụ như 10 kg thì một cái thúng 10 kg thì chiếc tàu đó nó lấy 3 kg 많은 바람을 품은 무인의 바다는 곳곳에 특이한 풍경을 만들어 내기도 했다.